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정복해요. 그러면 약한 나라는 뭐예요? 정복당하는 나라는 뭐냐고. 땅을 치고 울 일이잖아요. 가슴을 치고 울 일이잖아요. 하나님은 힘의 논리로 약자를 정복하는 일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힘의 논리로, 논리를 가지고 약자 정복하고 막 이게 정복이 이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지 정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전쟁은 하나님 앞에서 망령된 행동을 하는 것이에요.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단 경계주의, 곳곳에 이단 사이비가 늘어나는 추세에 있어요. 그러나 결단코 하나님은 이단 사이비 집단에 이용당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이용당하지 않으신다 그 말은 그만한 징계를 하나님께서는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과 면죄부를 팔고 부와 권력을 쌓는 것을 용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영혼을 죽이며 부를 쌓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실제로 어, 베드로 성당처럼 그런 성전을 건축한다면 성도에게는 큰 기쁨이고 주님께는 큰 영광이지요. 그렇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나 감사하며 자원하는 헌금이 아니라 강요된 수탈이라면, 그렇다면 그것이 예나 지금이나 종교 암흑기나 현대나 무엇이 다르겠느냐 그 말이에요. 베드로 성당의 완공을 위해서 면죄부를 팔았던 행위와 무엇이 다르겠냐 그 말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러나 참으로 감사한 일은요, 아직도 세상에는 많은 교회와 목회자가 복음만 붙들고 순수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끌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자고, 죽을 힘을 다해보자고 그처럼 수고하고 애쓰는 하나님의 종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시는 줄을 우리는 믿어요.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아니 바로 우리도 물질과 탐욕에 눈이 멀어지면 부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어떤 공동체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축복받으려고 하나님을 섬깁니까? 나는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 섬깁니다. 이럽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복받으려고만 하나님 섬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섬겨야 할 유일한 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섬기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시기 원해서 나는 하나님한테 복 받기 위해서 하나님 믿어. 여러분, 이런 믿음 아니잖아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도요, 탐욕을 채우려고 한다면 다른 하나님을 만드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오늘 이단 경계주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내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내게 어떤 기억을 주신 하나님이신가? 내게 어떤 믿음을 주신 하나님이신가? 내게 어떤 능력을 주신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성경 말씀대로, 성경 말씀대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만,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고 섬기는 성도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며 예배하는 성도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육백십구 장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며 찬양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